두 함수에 대하여 y는 fx, gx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일반적으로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만났냐 안 만나냐 이런 거 할 때는요, 그래프를 그리죠. 그래프를 그려서 보는데 k가 정해지지 않은 미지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럼 이것도 바뀌면 같이 바뀐단 말이죠. 그럼 두 개를 동시에 분석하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대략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자, 이건 2차 함수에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꼭지점이 0,5분의 1k. 이 점이 대략적으로 5분의 1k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리고는 무리함수죠. 시작점이 5분의 k, 이것도 5분의 1k 똑같으니까 이쪽에서 시작해서 루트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지금 그린 거는 이제 교점이 없는 거고, 이제 k 값이 바뀌면 k가 만약에 좀 작아진다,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은 교점이 두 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처음으로 만나기 시작하는 거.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고 얘도 이렇게 와서 처음으로 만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게 이제 경계가 되는 거예요. 요럴 때의 k 값을 알아야지만이 그거보다 k가 어떻게 돼야지만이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다는 거, 이 교점은요. 교점은 연립방정식입니다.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의 해예요. 중요한 겁니다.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자, 이거 만약에 이렇게 는 같다. 자, 5분의 1 x제곱 플러스 5분의 1k와 루트의 5x-k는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이 식이에요. 자, 밑에가 아니라 좌변은 2차 방정식이 되고요. 2차식이 되고요. 방정식이 아니라 2차식이 되고 우변은 이렇게 무리식. 자, 이렇게 되겠죠. 얘를 풀기 위해서 루트를 없애려면 양변을 제곱해야 돼요. 제곱하면 사라지고 이렇게 제곱하면요, 이 부분이 4분의 1x 4제곱 4차 방정식 모양이 됩니다. 넘겨보면, 정리해보면. 이 4차 방정식 우리 분석하기 힘들죠. 자, 일단 힘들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 좀 어려운 게 뭐냐면 범위가 있어요. 범위가 따라오는 겁니다. 그냥 제곱한다고 무조건 똑같은 풀이가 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제곱하면 이렇게 충분 조건 만족하는 거예요. 이거면 이건 되는데 거꾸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검산까지 해줘야 됩니다. 검산도 해줘야 되고 좀 복잡한 문제가 발생을 해요. 이렇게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좀 복잡해졌기 때문에 다른 특징을 찾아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일반적인 풀이입니다. 일반적인 풀인데 이게 하다 보니까 복잡해졌어요. 그러면 다른 방법, 또 다른 어떤 특수적 풀이가 있나를 좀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어진 식을 잘 보면요. 이 그림도 한번 그려보니까 특징이 좀 y는 x 대칭될 것 같은, 즉 두 함수가 역함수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면요. 역함수 xy 바꾸죠? Xy를 바꿔놓고 일단은요.
이 식을 y에 정리합니다. 양변 제곱해주면은 이렇게 되고요. K 넘어가고요. X제곱 플러스 k는 5y. 5로 나눠주면 y는 5분의 1 x제곱 더하기 5분의 1 k 해서 이 모양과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거를 우리가 정확히 이제 알 수 있겠죠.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역함수의 이 특징을 잡아서 다른 접근 방법을 이용할 수 있다 이거죠. 우리 두 함수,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어떤 특징이 있다? 자, 원래 함수, 예를 들어 fx하고요. y는 fx와 y는 x. 자, 이거의 교점으로도 구할 수가 있다. 자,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함수가 증가함수일 때입니다. 지금 이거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일 때는 역함수하고의 교점이 y는 x선상에서 무조건 다 생겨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감소함수다 그러면 y는 x에서 생기고요. 이거 이외에서 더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역함수는 이제 구할 필요 없어요. 이 fx와 뭐와 y는 x, 자, 이거 두 개의 관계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k 값이 크면은 당연히 교점이 안 생기겠죠? 안 생기고 적당히 내려와서 어느 정도 이렇게 접할 때가 있을 거야. 이 접할 때의 k 값 알아내면 되고요. 그거 이하로 밑으로 좀 내려가면 이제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될 것이고, 여기서 보면 0,0, 자, 0일 때, 즉 k가 0일 때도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겠죠. 하나, 둘. 그런데 만약에 k 값이 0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교점이 여기서 하나만 생겨요. 하나. 두 개가 생기지가 않죠. K 값은 일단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접하는 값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모양이 K 값 모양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어떤 접할 때의 값이 있겠죠. 이것보다는 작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알아낸 상태에서 이제 접할 때만 알아내면 되겠죠. 접한다는 거는 이 이차함수하고 직선하고 접할 때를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식을 써보면 5분의 1 x제곱 플러스 5분의 1 k는 자, y는 x. 접할 조건 구하겠습니다. 양변에 5 곱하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5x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넘기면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는 0. 그래서 자, 판별식 써도 되고요. 또는 완전제곱, 그렇죠? 완전제곱 돼도 되겠죠. 이런 것들 간단한 것들은 그냥 완전제곱, 반의 제곱이 되면은 완전제곱 되는 거죠. 이거 반의 제곱은 4분의 25 이렇게 됩니다. K 값이 4분의 25일 때 접하게 돼 있어요. K 값은 이 4분의 25보다는 작으면 되겠죠. 모든 정수 K의 개수니까요. 정수는 0부터 0, 1, 2 해서 4, 6, 24니까 6까지. 0부터 6까지면 개수가 7개가 됩니다. 답은 7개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